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독일에서 오순절은 나라의 국경일입니다. 주일은 오순절은 핑스턴 존탁이라 하고 다음 날인 월요일은 핑스턴 몬탁이라 해서 그날도 공휴일로 쉽니다. 그래서 독일 사람들은 오순절 연휴가 되면 각자 짧은 휴가를 즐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말 그대로 국경일일 뿐이지 대부분의 국민들은 그날의 의미를 떠올리지도 기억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섬기던 교회는 해마다 핑스턴 몬탁에 한 가지 의미 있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저희 교회가 성전을 구하던 차에 독일 칼빈 교회가 성전을 내놓았다는 소식을 듣고 장로님들과 가서 보니 성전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대지는 약 천오백 평에 넓은 정원이 두 개나 있었고 세탁까지 겸비한 성전이었죠. 식당도 넓었고 대성전에는 파이프 오르간까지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 성전을 원하는 곳이 열두 곳이 이미 있었고 저는 열세 번째로 그 성전을 원하게 된 것입니다. 날을 정하여 그곳 관계자들과 미팅을 했습니다. 마침 관계자들을 만난 때가 이천삼 년 일월 신년 다니엘 기도회 때였습니다. 성전을 위해 모두 한마음으로 기도하고 그들과 면담을 가지면서 독일 교회가 원하는 금액을 과감하게 삼십삼 퍼센트 깎아서 제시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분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저희 교회 성전을 팔겠노라고 만장일치로 결정했다는 소식을 다음날 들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했는지요. 그렇게 성전을 이전한 다음해 봄 칼빈 교회 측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오순절 휴일에 같은 지역에 있는 몇몇 교회가 함께 오순절 감사배를 드리면서 회의를 하려고 하니 참석을 하겠느냐는 것이었죠. 회의 승낙을 하고 회의에 가보니 네 개 교회가 모였습니다. 칼빈 교회, 아프리카인 교회, 카톨릭 교회, 저희 교회였습니다. 비록 교회마다 쓰는 언어는 다르고 예배 형식은 달랐지만 오순절날 성령께서 강림하시고 교회가 시작된 날임은 모두 한마음으로 믿고 기념하기에 핑스턴 몬탁에 연합 예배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모든 순서는 네 교회가 간단하게 각각 맡는 것으로 했습니다. 기도도 네 교회가 돌아가면서 설교도 네 교회가 돌아가면서 짧게 했습니다. 한국에서 부활절 연합 예배나 연합 전도 집회는 참석했지만 이렇게 연합된 예배는 처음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배에서 언어도 다르고 얼굴색도 다르고 예배 모습도 다르지만 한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교회들의 하나됨이 저에게 큰 은혜로 다가왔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고 거룩하게 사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경계할 것이 있습니다. 나만 거룩하고 나만 옳다는 신앙의 독선은 대단히 위험합니다. 나처럼 믿지 않는다고 상대방을 정죄하고 심지어 공격한다면 그는 무서운 영적 교만의 죄를 짓는 것이 됩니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이 두 번째를 맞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애굽에서 나온 날은 한 해의 첫 달로 삼게 하시고 가장 먼저 유월절을 지키게 하셨기에 그들은 두 번째 유월절을 시내 광야에서 지키게 된 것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 중에 어쩔 수 없이 시신을 만짐으로 부정하게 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원치 않았지만 부정하게 되었는데 유월절에 참여할 수 있는지를 모세에게 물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말씀하셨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나 너희 후손 중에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든지 먼 여인 중에 있다 할지라도 다 야훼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키되. 아울러 하나님께서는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타국인이 너희 중에 거류하여 야훼 앞에 유월절을 지키려고 하면 유월절 율례대로 그 규례를 따라서 행할지니 거류민에게나 본토인에게나 그 율례는 동일할 것이니라. 부정한 자도 타국인도 원하는 모든 사람은 유월절을 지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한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예배함에 있어 또한 성도가 함께 교회를 이루어 주님을 섬김에 있어 꼭 지켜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나와 다른 그 사람을 존중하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틀린 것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것에는 누구도 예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의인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죄인을 구원하시라고 주님의 핏값을 주고 세우신 교회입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우리 모두는 하나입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예수님 안에서 저희들로 하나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다름을 다름으로 인정하고 서로 존중하고 귀하게 여기며 함께 힘을 합쳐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나 되는 우리 소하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